자, 석탈해에 대해서 한번 족보를 따져보겠습니다. 삼국사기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강수에 대해서 이게 강할 강자의 머리 숫자잖아요. 그 왜 강수라래? 임금이 지어준 이름이에요. 태종무열왕이 당나라의 국서가 왔는데 이걸 해독을 못하는 거예요. 그랬는데 이 사람이 풀었어요. 네 이름이 뭐냐? 그랬더니 예, 저는 본래 임나가랑 사람입니다. 제 이름은 우두입니다. 우두. 우두가 뭐예요? 소머리. 소머리가 뭐가 있죠? 뿔. 어, 그러니까 뿔이 단, 단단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너는 임생이라고 불러다. 임생이라는 뜻은 뭐냐? 임나가야에서 온 선생님을 줄여서 임생이에요. 그러면서 이름을 강수로 하라. 소머리보다. 똑같은 얘기죠? 소머리도 뭐라 해요? 머리가 단단한 놈. 그런 뜻이죠? <laughs> 머리가 단단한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강수는 중원경 사량부 사람으로 아버지는 남아 석채이다. 그러면 성이 뭐라는 얘기예요? 석씨죠. 근데 그 만성보에 보면은 충주 강씨의 족보에 보면은 여기가 충주니까 지금. 근데 충주에 이제 신라 사람들을, 아니, 가야 사람들을 많이 끌어다 놨거든요. 그러면 족보에 나와야 되는데 강수가 없어요. 근데 어디에 나오냐? 월성 석씨 족보에 이게 나와요. 석탈해의 후손인 십일 대 조문 이사금의 삼남, 삼남의 육 세 손인 석지, 예, 또 십육 세 손 석어손이 있는데 이 사람은 첨성대하고 분황사를 건립한 장인이에요. 이 사람의 둘째 아들이 석채예요. 이 사람이 누구냐? 강수의 아버지예요. 조분왕의 셋째 아들의 십육 세 손에서 나오죠. 근데 저 강수라는 이름은 누가 지어줬죠? 예, 왕이 지어준 거예요. 우리 안동 김씨하고 안동 권씨 결혼해요, 못해요? 못해요. 왜냐면 권씨를 임금이 하, 하사한 거예요. 사성이라 그래요. 그 사람은 김씨거든요. 근데 공을 세웠어요. 그 권씨를 준 거예요. 그래서 안동 권씨, 안동 김씨는 같은 조상이기 때문에 결혼 못합니다. 그 다음 김해호 씨하고 김해 김씨가 결혼 못하죠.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자칫하면은 강수를 강씨인 줄 알아요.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아, 이제 저 이완영 씨가 이거를 쭉 다 찾아냈어요. 이걸 다 찾아내고 더 재밌는 거는 이분이 뭘 찾아냈냐면 조선 팔도 총람 지도라는 지도가 있어요. 그 지도를 보니까 다파라국이 있고 그 다음에 뭐라고 써있냐? 석탈해가 나온 곳이라고 표기가 돼 있어요. 지도에. 그리고 거기에 뭐냐면 한반도하고 일본 사이에, 일본국 사이에 이 석탈해의 엄마의 고향인 여인국이 그려져 있어요. 어떻게 생기냐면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거예요. 여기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다파라국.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 석탈해, 석탈해, 석탈해가 나온 곳. 여기 여인국, 여기 일본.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여기 이 그림을 보면은 다파라국이라는 것이 우리나라가 아니고 어디, 어느 쪽이에요? 일본 쪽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큐슈 얘기한 게 틀린 게 아니죠. 그리고 그의 후손이 누구라고요? 강수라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은 강수는 그냥 강씨인 줄 알아요. 아니에요. 그 태백일세에 나온 이야기들이 허구가 아니에요. 다 맞아요. 정확하게 맞고 있어요. 광개토대왕 비문하고도 맞고. 그리고 더 중요한 얘기를 이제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이 얘기를 제가 이제 한 거예요. 아까 옥전고분, 그 합천군 쌍책면 다라리에서 나온, 여기 보세요. 돌림자가 같다고 여기가 다라국이라고 지금 이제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럼 돌림자 같으면 다 같은 사람이네. 이름 똑같아도 다른 사람들 많잖아요. 그죠? 참 그 일본인들한테 철저히 속고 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누가 찾았냐면은 그 여러분들이 천부경을 찾은 계훈 선생, 계훈 선생이 어, 두 분인가 세 분의 학자들하고 광개토대왕 비문을 판독했어요. 그래갖고 한 글자 한 글자, 왜냐하면 사닥다리를 제작해갖고 기어 올라가갖고 거기 이끼를 다 청소하고 그 주변을 다 청소한 다음에 대학자들이잖아요. 독립군이고. 그 한 글자 한 글자를 다 판독하고 그리고 밑에서는 받아줘. 그럼 뭐 탁본도 했다라는 얘기가 전해져요. 근데 그 탁본은 지금 현재 안 전해지지만, 그래갖고 이분들이 판독한 내용이 뭐냐면 여기 보세요. 임나인 술병으로 하여금 시라성, 요런 여기는 나와요. 그 다음부터 깡글이 다 없어졌어요.
지금 없는 부분을 설명드리는 거예요. 시라성과 도성을 쳐 괴멸시키자 항복하였다. 그들이 싸우려 회, 기탄, 탁순 등과 모의하여 병사를 일으키자 관병이 곧바로 탁순을 치고 좌군은 담노도로 하여금 단마로 이루고 우군은 난파를 지나, 난파는 지금 오사카예요. 지나 무장의 무사시노, 지금의 어디나 도, 경, 동경이에요. 동경. 근데 이 부분은 나는 조금 이 좀 뭐랄까 이때는 여기까지 밀고 들어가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요, 요 부분은 조금 의식이 가요. 대왕께서 곧바로 배로 건너 축사를, 축사는 지금 후쿠오카입니다. 를 공격하여 여러 적을 무너뜨리자 트려 그들을 군국을 삼고 안나인으로 술병할 때 요 부분만 남아있어요. 요 빨간 부분만. 실제로 가서 이렇게 올려다보면요, 한 세 줄인가가 없어요. 그냥 허해. 근데 사람들이 그걸 몰라요. 그만큼 쇠뇌당했대요. 철저하게 쇠뇌당했어요. 자, 여기 보세요. 일본 서기에 제가 아까 설명드렸죠? 이중천황 오 년조 사백사 년이에요. 지금 요 지금 건너간 게 몇 년이에요? 사백 년이죠. 사백 년에 쫙 밀고 들어간 거예요. 근데 일본 서기에는 뭐라고 되냐? 사백사 년에 축자국에 나타난 자리한 삼신이. 자, 일본에서는 삼신이라는 용어를 쓸까요? 안 쓸까요? 안 써요. 이 삼신은 한국의 신입니다. 그렇죠? 삼신이 나타났대요. 어디에? 왕궁에. 그러면서 뭐라고 물어보냐? 공중에서 왕에게 따지는 거예요. 천황에게. 왜 내 백성을 뺏어갔냐? 나는 너를 참사 죽여버리겠다. 그, 그런 바람과 같은 소리가 있어. 공중에서 외쳐가라되 나는 검도 태자왕이다. 무슨 뜻이죠? 광개토대왕. 호태왕이라는 얘기예요. 호태왕. 그걸 이렇게 약간 돌려서 표기해 놓은 거예요. 그러자 뒤이어 천황이 담노도에 사냥을 하였고 황비가 죽었다. 여기서 죽은 거예요. 전투에서. 그리고 뭐냐면 축자의 차지부를 파하여 그 땅을 모두 삼신에게 주노라. 그러니까 뺏겼다는 얘기, 얘네들은 뺏겼다는 얘기 절대 안 써요. 그게 신찬성실록엔 난파현이라는 성이 있어요. 성입니다. 뭐라고 돼 있느냐? 저기 보세요. 고구려국 호태왕이야. 고구려국 호태왕으로부터 나왔다.
그럼 뭐라는 얘기예요? 광개토대왕의 후손이라는 얘기예요. 뭐가? 남파영이라는 일본에 남아있는 성 중에 남파연이라는 성이 광개토대왕이 후손이다. 그럼 광개토대왕이 거기 안 건너갔으면 후손이 있겠어요? 갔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게 광개토대왕이 갔던 행로예요. 저희가 담로예요. 저희가 담로도. 저기서 전투가 벌어졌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광개토대왕이 건너갔다는 확실한 물증이 있냐? 있어요. 보세요. 오 세기 때 규슈의 고구려의, 고구려 계통의 횡구식, 횡혈식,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신라 고분을 보면은요, 이렇게 이 관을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흙을 싼 다음에 여기다 돌을 이렇게 싸요. 적석이에요. 그래서 적석 목곽분이에요. 그 위에다 또 흙을 또 덮어요. 그런데 고구려나 백제는요, 횡혈식이에요. 횡혈식이라는 건 뭐냐? 옆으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문만 따면 돼. 문만. 그래서 거의 다 도굴 당했어요. 왜냐면 문만 나오면 되니까. 근데 여기 보면은 나라의 아스카에서 발견된 미야츠카 고분은 동서로 사십일 미터, 남북으로 사십이 미터, 높이가 사 점 오 미터, 사 단으로 되어 있는 계단식 적석총이에요. 뭐하고 똑같습니까? 장군총이잖아요. 네, 보세요. 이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일, 이건 내가 그린 게 아니에요. 일본에도 인터넷에 떠 있는 거예요. 그 고분에 대해서. 그러면 이 고분이 나타났다는 거는 광개토 대왕 때 고구려가 거기 갔다는 얘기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천구백칠십이 년에 다카마스 고분을 발굴했는데 고구려 계통의 사신도, 사신도가 나오고 여인도가 나와요. 이거 다 고구려 고분에 똑같아요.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이게 이, 지금 고구려 약수리 고분에 있는 여인도가 있거든요. 똑같아요. 오색 치마 입고 있어요. 그대로 똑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사신도예요. 그리고 그 밑에 요게 깃도라 고분이라는 고분이 또 있어요. 여기 보면 깃도라 고분인데 여기에는 온통 사신도하고 천정에는 다 천문도예요. 근데 그 천문도가 그냥 천문도가 아니고 어떻게 되냐면 요 굵기가 틀려요. 금으로 이렇게 칠했는데 이 별의 밝기를 따라서 큰 거, 작은 거 다 구분했어요. 근데 이, 이거를 천문학자가, 일본, 우리나라 사람 아니에요. 일본의 천문학자가 시뮬레이션을 했어요. 이 별을 관측한 장소가 어딜까? 딱 했더니 평양이 나왔어요.
그럼 이건 누가 그렸다는 얘기예요? 고구려 사람이 그린 거예요. 다 고구려 사람이 그린 거예요. 저건 고구려 사람이 묻혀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거짓말 할 필요가 없다니까 우리는. 근데 우리는 일본은 열심히 거짓말하고 중국도 열심히 거짓말하는데 우리는 걔네들이 가르쳐준 거짓말을 앵무새처럼 계속 떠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깨어나야 된다. 시민들, 국민들이 깨어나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실성왕을 한번 보겠습니다. 내물왕이 죽자 실성왕은 그의 아들이 아직 어리다 하여 대신 왕으로 아, 이제 올라가요. 이때 왜에다가 미사흔을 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내물왕의 아들입니다. 내물왕의 아들인 복헌은 고구려로 인질로 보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열받겠죠. 왜냐하면 내물왕의 아들들이니까. 그래서 이제 실성왕이 죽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실성왕은 아, 자기의 그 자, 고구려의 인질로 보낸 것에 그 앙심을 품고 그 아들들을 갖다 인질로 외하고 고려로 보내버린 거죠. 자, 그랬는데, 자, 이 당시에 고구려는 쭉 들어와서 그 장수왕 때는 아예 백제를 없애버리잖아요. 한성 백제를. 그리고 만든 게 뭐냐면 충주 고구려 비예요. 근데 이것도 연구해 보니까 우리는 장수왕 때로 알고 있거든요. 영락으로 나오더라고요. 그건 광개토대왕 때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국원성을 설치했는데 지금 여기 보세요. 이천십구 년에 쓰리디 스캔하고 알티아이라는 그 새로운 장비로 판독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 윗부분 어떻게 되냐면 요거예요. 요, 요, 요 밑부분. 윗부분에 글자가 나왔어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사면비예요. 광개토대왕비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삼국사기 지리지를 보면 아주 중요한 얘기가 나와요. 백제 쪽으로는 직산, 양성, 안성, 일죽, 진천, 금성, 괴산, 충주까지 차지했다고 돼 있는데 요거는 다 아는 거고, 신라는 울진, 영덕, 영일, 봉화, 영주, 순흥, 그 다음에 안동, 청성, 영천의 예안까지 차지했다. 그러면은 고구려가 어디까지 소백산맥을 넘어서 신라의 북쪽을 다스렸다는 얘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여기 보시면은 고구려 그 중원 충주 고구려비에 뭐라고 썼냐면 신라 톤의 당주라는 얘기가 나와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신라의 영토 안에 있었던 당주, 당주라는 건 고구려의 군사, 우리로 얘기하면 사단장이죠.
고구려가 차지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 비문에는 뭐라냐면 신라 임금을 신라 매금이라고 부르고 있고, 노객이라 그래. 노객. 노예 같은 객. 그 다음에 동이 매금. 동쪽에 있는, 동이라는 거는 오랑캐를 칭할 때 얘기하잖아요. 동쪽의 오랑캐. 그러니까 동쪽 오랑캐의 왕이다. 이렇게 이제 칭하고 있을 정도예요. 신라 이제 삼백구십이 년에 고구려의 사신이 내방하자 내물마리칸의 조카인 이찬 대서지의 아들인 실성이 볼모가 되어 고구려로 떠났다. 삼백구십삼 년에 여기 보면 외, 왜가 쳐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사백 년이 되면은 그 왜가 쳐들어오자 고구려의 구, 구원을 요청했다. 그 다음에 오만 군사가 내려왔다는 거예요. 이건 다 아시는 거, 다 설명드린 거예요. 이 다음이 사백십팔 년, 요게 이제 중요한 거예요. 왕의 동생 복호가 고구려에 남아 재상과 함께 돌아왔다. 볼모로 갔었잖아요. 그 볼모를 데려온 거예요. 그리고 미사흔이 아, 외, 외국에서 도망쳐 들어왔다. 이건 이제 박재상 얘기죠. 그건 빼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사백이십사 년에 고구려에 사신을 보냈다. 그 다음에 사백삼십삼 년 백제가 신라에 사신을 보냈어요. 이, 이때부터. 그리고 또 백제왕이 그 다음 해에도 말을 보냈어요. 그리고 사백오십 년에 고구려의 장수가 실직, 실직은 지금 어디냐면 삼척이에요. 실직의 뜰에서 사냥을 했는데 하슬라의 성주, 하슬라는 어디냐면 강릉입니다. 강릉의 성주 삼직이라는 사람이 그를 죽여버렸어요. 공격해갖고. 고구려 왕이 가만히 있을까요? 쳐들어오겠죠. 그러자 아 이제 사과를 했어요. 아, 미안하다고. 이때부터 고구려하고 신라하고 금이 가는 거예요. 사백오십사 년에 고구려가 신라를 쳐들어왔다. 사백오십오 년에 고구려가 백제를 치니 신라의 눌지왕이 군사를 보내어줬다. 그 다음에 이제 사백오십삼 년에 이제 눌지왕이 죽은 거죠. 사백육십팔 년 고구려가 말갈과 더불어 실직, 지금의 삼척이죠. 삼척을 쳐들어오니까 하슬라 사람 중에 열다섯 살 이상 장정들이죠. 모아서 니하, 니하는 지금은 어디로 보고 있냐면 영곡천으로 보고 있어요. 강릉 바로 위에. 거기다가 성을 쌓았다. 그 다음에 사백칠십 년에 보은에다가 삼년산성을 쌓고, 그 다음에 사백칠십사 년에 청주에다가 일모성, 문위에다, 그 다음에 이제 사시, 옥천에다가 사시성, 영동에다 광석성, 그 다음에 상주에다 답달성, 그 다음에 옥천에다 구례성, 영동에다가 좌라성, 횡간에다가. 자, 사백칠십사 년 장수왕, 고구려 장수왕이 이제 고구 백제를 쳐서 멸망시키죠.
그래서 한강 유역을 뺐습니다. 이 한성이 왜 함락되냐면은 도침이라는 아, 이 스님을 보냅니다. 그런데 그 스님이 뭐냐면은 아, 내 더러워서 아, 거기서 스님 노릇 못하겠다고, 그 왕하고 안 맞는다고 그러면서 이제 투항을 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뭐냐면 바둑의 고수예요. 근데 개로왕도 바둑의 고수거든요. 바둑을 두고 있으니까 아, 왕이시여, 바둑을 잘 두시나 봅니다. 그러니까 왜 바둑을 좀 두세요? 그럼 한번 나랑 둘까요? 근데 이 사람이 한 수 위예요. 그래갖고 이제 두기 시작했는데 이제 이게 자꾸 두다 보면은 한 수 물려달라 그러고 뭐 이렇게 야자로 들어가죠. 야자 타임으로 가잖아요. 아이씨, 한 수 물려줘 이거. 아이, 대마가 걸렸는데 뭐 안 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야자 타임으로 들어가요. 이제 친해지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슬슬 꼬시는 거예요. 뭐냐면 아, 내가 고구려 있을 때는 보면 걔네들은 말이야 왕궁이 정말 삐까번쩍하고 능도 무지무지 크거든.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뭐 당신 아버지 할아버지 능은 뭐 다 허물어지고 왕궁도 뭐 아유 고구려한테 비하면 이거 별 볼 일 없어. 그래? 진짜? 그래갖고 이제 막 왕궁도 새로 짓고 막 무덤도 새로 여석천동 막 그거를 막 어마어마하게 짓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물난리가 나니까 이제 그 제방도 쌓고. 그러니까 정치는 안 하죠. 매일마다 바둑이나 두지. 그런데다가 막 토목공사 일으키지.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원망하겠죠. 그래갖고 이제 이 스님이 살짝 도망가서 고구려 장수왕한테 이르는 거예요. 대왕이시여, 내가 그 나라를 다 엉망으로 만들었으니까 지금이 칠대입니다. 그랬는데 요 사람 재중걸로 하고 고이만년 이 두 사람은 뭐냐면 백제에서 투항원 사령관들이에요. 장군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병참기지를 다 알죠. 루트를. 그래서 쳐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잡혀서 바로 이제 그 아차산에 끌려가서 얼굴에다 침을 뱉고 저 제중걸루가 그 개로왕의 목을 쳤어요. 신라에서 뭐가 나오냐면 을미년 국강상 광개토지 호태왕 정확하게 나오죠. 그럼 이 유물은 광개토 대왕을 위한 유물이죠. 이게 호우라는 청동 그릇인데 이 그릇은 어디에 썼던 걸까요? 제사. 광개토 대왕의 사당에 썼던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광개토대왕한테 제사까지, 왜? 자기 나라에 구해줬잖아요. 자, 여기 보면은 여기 평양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동, 동사가 나와요. 평양에 청해에서 만든 거예요. 고구려가 쳐들어와서 일곱 개 성을 쳐주는데 어디까지 쳐들어오냐? 미질부까지. 미질부가 어디냐고? 흥해예요, 흥해. 포항. 굉장한 겁니다. 그래서 백제와 가야의 구원봉을 얻어갖고 밀어냈다. 실제로 여기까지 고구려가 다스렸거든요. 들어와서. 그 아까 삼국사기 지리지에 다 나오잖아요. 낙동강이라도 고령지역, 그 다음에 합천지역, 그 다음에 이제 그 함안지역, 아라가야, 그 다음에 소가야, 저기 고성, 이런 데는요, 저기 이 세장형 수혈식 석실부, 이게 수혈식이라는 건 위에다 덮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낙동강 동쪽, 특히 이제 서쪽이라도 김해나 성주, 성산가야죠. 김해는 금관가야고, 그런 데는 고구려계가 유적이 나와요. 그거는 뭐냐면 신라 쪽에서 들어온 거죠. 신라가 고구려의 영향을 받아서 전파시킨 그런 묘제가 들어오고 있어요. 굉장히 길죠? 이게 가야계예요. 근데 뚜껑돌을 이렇게 덮고, 이게 바로 수혈식이라는 거예요. 이게 신라식. 이게 뭐냐면 횡혈식이에요. 옆구리로 문이 보이죠? 그러니까 문 따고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길다랗게, 이게 널길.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왜 이렇게 하느냐. 자, 왕이 돌아가셨어요. 그러면 관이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왕비가 돌아가셨어요. 그럼 문을 다시 따요. 그랬고 집어넣는 거예요. 이거 추가장. 추가장을 할 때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다. 갑옷인데, 이거 보세요. 이게 원래 가야 갑옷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통판이잖아요. 이게 무겁겠죠. 저 갑옷을 입고 말을 탈 수 있을까요? 말이요, 캑캑대요. 그래서 이제 고구려가 들어오면 어떻게 해요? 이거 보세요. 철갑기마병이죠. 이게 지금 우리가 조선시대에 입던 괴갑 또는 찰갑이라 그래요. 이렇게 쭉 붙여서 이렇게 조각조각하는, 이거는 굉장히 가볍죠. 예, 네, 이거는 가볍. 그러니까 말도 이렇게 둘른 거예요. 이게 뭐냐면 철갑 기마병이잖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고구려의 철갑 기마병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게 이 마갑이, 말한테 덮었던 이 마갑이 최초로 어디서 나왔냐? 함안에서 나왔어요. 아파트를 짓는데 포크레인으로 하는데 여기 보니까 뭐 이상한 게 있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학자들이 와 보니까 이게 나온 거야. 말 갑옷이. 완제품으로.
그랬는데 요번에 경주에서 또 나왔어요. 쪽샘이라고. 거기서 또 한 벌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두 벌이 나왔죠. 그래서 아, 실제로 있었구나. 아, 그리고 일본에는 저 말 머리 이거 한 거 있죠? 저 머리에다 한 거. 저거는 나와요. 저거는 이제 어디 가시면 볼 수 있냐면 부산에 가면은 복천동 고분군이라는 그 거기에 박물관이 있어요. 복천동 박물관. 거기에 보면 저게 있어요. 그 다음에 저 사람이 쓰고 있는 투구를 보세요. 저 옆에 있네. 꼭대기에 보면은 동그란 게 이렇게 올라가 있죠. 사발 같은 게. 거꾸로. 그걸 복발이라 그래요. 복발. 저런 형태의 투구가 어디서 나오냐? 몽골에서 나와요. 그래서 몽골형 복발이라고 불러요. 근데 보세요. 요거는 예전의 투구예요. 복발이 있어요, 없어요? 네, 틀려요. 고구려 쪽에서 넘어왔다는 거를 보여주는 거죠.
네, 아, 오늘 아주 정말 흥미진진한 강의를 진행해 주신 우리 교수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